누구나 행복하길 원합니다. 근데 행복한 사람도 있고 행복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언제 사람이 행복을 느낄까요? 나의 욕구가 충족되어지면 사람들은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거나 내가 갖고 싶은 것들을 가질 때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고 행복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인 욕구가 충족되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옷을 입고 살면 행복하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것이 충족되어도 사람은 온전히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욕구는 물질적인 욕구뿐만 아니라 정서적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적인 욕구가 충족되면 그 다음에 정서적 욕구가 충족되어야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래서 사랑받으면 행복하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어린아이들 가운데 거짓말을 잘하거나 도둑질을 잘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이 아이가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알아봤더니 부모의 관심을 끌고자 하기 때문이었어요. 부모가 자기에게 무관심하니까 부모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부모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 아이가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또 이 도둑질을 하기도 합니다. 부모의 매를 맞는 것, 그것조차도 부모가 나에게 관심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안에 대리만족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인간은 사랑받는 존재로 태어났고 사랑받아야 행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것이 인간의 최대의 관심인 것 같습니다. 많은 물질을 가지려고 하는 것도, 또 그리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사랑받고 싶어서 행복하기 위한 인간의 몸부림이 아닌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것만으로 인간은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사랑이 있을 때 진정으로 행복합니다. 오늘 예배하신 우리 모든 분들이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으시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다윗을 다윗답게, 다윗을 다윗답게라고 하는 제목을 썼습니다. 다윗을 다윗답게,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성경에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은 딱 한 사람, 이스라엘 왕, 이 한 사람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보통 다른 이름들은 동명이인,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 다윗은 오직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한 사람만 다윗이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혹 여러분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아십니까?
다윗의 뜻은 사랑받는 자예요. 사랑받는 자. 다윗을 다윗답게라고 하는 말은 사랑받는 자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사랑받는 자가 되었던 것처럼 여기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사랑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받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왕 사울이 타락하고 교만해지고 범죄할 때 하나님은 그를 폐위시키고 이스라엘 왕을 한 사람 세우려고 합니다. 그때 17살밖에 되지 않은 이 소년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웁니다. 그 아버지 이새의 집에는 많은 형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키도 건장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정말 왕감이었던 호리호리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기름 부은 것이 아니라 이 다윗을 기름 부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를 왕으로 세우셨다는 거죠. 또 이 다윗은 하나님께만 사랑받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가 사울 왕에 쫓겨 도망다닐 때, 도망자가 되어질 때 이 다윗에게 몰려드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 다윗을 사랑해서 다윗에게 몰려드는데 아둘람굴에 약 400명의 사람들이 그를 찾아옵니다. 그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그를 위해서 충실한 신하가 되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을 위해서 섬겼던 그리고 호위했던 용사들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다윗이 왕이 되고 난 후에 그 과거 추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 다윗이 자랐던 동네는 베들레헴, 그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자랐는데 어느 날 그 문득 다윗의 마음에 그 베들레헴 성문 앞에 있는 우물물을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어른들도 나이가 이렇게 드시면 어느 날 갑자기 어린 시절에 먹던 무슨 음식이 떠오르기도 하잖아요. 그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다윗이 그 베들레헴 성문 앞에 있는 우물물이 먹고 싶어서 그냥 지나간 소리로, 야, 내가 저 베들레헴에 있는 그 성문 앞에 우물물을 좀 먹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다윗의 용사 3명이 목숨을 걸고 베들레헴에 가서 우물물을 떠옵니다. 그 당시에 베들레헴은 블레셋에 의해서 점령당했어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근데 다윗을 위해서 목숨 걸고 우물물을 떠왔어요. 뭘 가르쳐 줍니까? 그들이 다윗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요나단이라고 하는 사울의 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왕이기 때문에 이 요나단도 당연히 아버지를 이어서 왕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누구나 왕에 대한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아, 내가 왕이 되어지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데 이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이고 자기가 다음 후계자가 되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그렇게 미워하는 다윗을 사랑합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 목숨같이 다윗을 사랑했다 그랬어요. 다윗이 왕이 될 것도 알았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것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합니다. 다윗은 사랑받는 자였습니다. 오늘 우리 일광의 모든 식구들이 사랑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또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어딘가 갔을 때 누군가로부터 사랑받는 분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리 성도님의 이름을 물어보면서 혹시 아십니까? 혹시 김 집사님 아세요? 그러면 아, 그분이요? 칭찬이 있고 정말 사랑스러운 분이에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 기분이 좋은데, 아, 그분 교회 다니는 분이에요? 그분이 집사님이에요? 그러면 제 얼굴이 빨개지고 창피하잖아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을 사랑하지 않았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성경에 보면 사울 왕밖에 없어요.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것을 사울이 몰랐을 때는 그를 사랑했어요. 근데 다윗이 왕이 될 거를 생각하니까 자기 왕권을 빼앗는다고 하니까 그게 두려워서 사울은 다윗을 미워했거든요. 또 다윗의 형들도 한순간 다윗을 미워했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을 줄 알았는데 동생 다윗이 막내가 기름 부음 받으니까 그게 시기가 나서 다윗을 한순간은 미워했습니다. 다윗도 미워하는 자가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이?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것 때문에. 그것 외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우리를 사랑할 수는 없어요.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복 있는 자가 누구냐? 예수님 때문에 거짓으로 너희를 욕하고 거스릴 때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내가 예수 믿는 것, 예수 믿는 것을 정말 증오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우리를 싫어할 수 있지만 그 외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랑받는 다윗, 다윗이 다윗 되어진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 다윗의 삶에 대해서 사랑받는 자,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그 다윗의 삶에 대해서 27절과 28절에 간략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다윗의 삶을 간단하게 요약하고 있는데 그가 몇 년간 왕 노릇했다고요? 40년간 왕 노릇했습니다. 다윗이 17살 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40에 그가 왕으로 세움을 받고 80세까지 40년간 왕 노릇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왕권을 넘겨주고요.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그가 죽었는데 28절에 보면 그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나이 많아 늙도록, 이게 뭡니까? 그가 뭐 했다는 걸 가르쳐 줍니까? 장수했다는 거예요. 장수했다. 우리 일광의 모든 식구들이 장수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건강하신 가운데 장수하십시오. 여기 있는 분들은 우리 장권사님만큼만 사십시오. <laughs> 장수의 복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그랬어요. 부하가 존귀를 누리다가. 솔로몬의 부라고 하는 것도 대단하지만 이 다윗이 누린 부 존귀는 어마어마합니다. 전쟁에 나가 승리하고 많은 우량물을 가져와서 점점 점점 나라가 부해지고 그리고 다윗이 부해집니다. 요 29장 앞부분에 보면 다윗이 얼마나 많은 부를 누렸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지요. 근데 또 다윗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존귀하다 그랬어요. 이 존귀라고 한 단어는 명예, 영광, 재물 뭐 이런 단어로 이렇게 번역되기도 해요. 한마디로 하면 좋은 것, 모든 좋은 것은 다 이 존귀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장수했고 부를 누렸고 사람들로부터 존귀와 명예와 영광을 받으며 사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사랑받는 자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에게 사랑받으면, 여러분이 사랑받는 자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주셨던 복이 여러분들에게도 임할 줄 믿습니다. 사랑받아서 많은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 한 구절 찾아봅니다. 잠언 8장입니다. 잠언 8장 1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잠언 8장 17절부터 21절입니다.
구약 919쪽 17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여기서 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리키기도 하고 지혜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하나님 또는 지혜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뭐를 입어요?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자, 18절부터 21절을 같이 봅니다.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다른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사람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 사랑의 결과가 무엇이냐? 21절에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18절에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이 다윗이 누렸던 그 모든 것은 결국은 사랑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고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시고 그 가운데 누리고 사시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으면 당연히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게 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께 사랑받는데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못할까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으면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신앙생활하고 교제를 할 때 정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분들에게 사랑받으시고 또 교회 나가서 다른 분들에게도 사랑받는 귀한 축복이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사랑스러운, 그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정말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라 정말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에게든지 정말 사랑한다라고, 내가 사랑하고 사랑받는 귀한 축복이 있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 다윗을 다윗되게 한 것이 무엇일까요? 다윗이 사랑받는 존재가 되도록, 다윗이 많은 은혜를 누리고 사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도록 만든 것이 무엇이겠는가? 오늘 본문 21절 말씀을 봅니다. 21절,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하고 그랬습니다. 다윗을 다윗답게 만든 것은 누구냐? 좋은 영적 스승이라는 거예요.
좋은 영적 스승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다윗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29절에 세 명의 선지자가 나오죠. 하나는 누구입니까? 사무엘이요. 다른 사람은 나단이요. 다른 사람은 갓입니다. 이게 다윗이 왕으로 재위할 때 다윗 주변에 세 명의 선지자가 있었는데 사무엘과 나단과 갓이라는 선지자였어요. 이 세 사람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다윗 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우리 주변에 좋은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좋은 스승을 세우십니다. 이 다윗에게 사무엘과 나단과 갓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사무엘과 나단과 갓과 같은 좋은 영적 스승이 있어서 그분들을 통해서 정말 다윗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받는 정말 그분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성숙했습니다. 그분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는 사무엘과 나단과 갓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영적 스승이 있어서 다윗을 만드는 축복이 있길 원합니다. 영적 스승이 있어서 하나님에게 사랑을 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성경 말씀 한번 봤습니다. 이 사무엘과 나단과 갓과 이 다윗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니까 사무엘 선지자는 이 다윗에게 기름 부음 그 사건 외에는 특별한 게 없더라고요. 17살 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를 왕으로 세우고 이 사무엘 선지자는 떠나갑니다. 그리고 왕이 되기 전에 이 사무엘은 죽습니다. 그런데 나단과 갓은 다윗과 사이에 두 개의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는 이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예루살렘의 왕이 되고 나니까 이제 나는 정말 좋은 것을 누리고 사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너무나 초라한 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이처럼 멋있는 예배당을 짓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불렀습니다. 나단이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기를 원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때 나단 선지자가 대뜸하는 예, 정말 잘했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실 일입니다. 그리고 성전 짓는 것을 기뻐하고 돌아갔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다시 나단 선지자가 오는 겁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당신이 성전 짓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성전 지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당신이 성전 짓는 그 마음을 하나님 기뻐 받으시지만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교회를 위해서 뭔가 아름다운 섬김과 봉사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교회를 위해서 이런 이런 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사님 잘 생각하셨습니다. 정말 너무나 귀한 일인 것 같아요. 하시면 좋죠. 그런데 제가 그 다음날 기도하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또 하나님께 제 마음에 주시는 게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집사님 불렀습니다. 집사님, 하나님 그거 기뻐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하지 마세요. 그럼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아니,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 헌신하겠다는데 왜 막느냐? 목사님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나를 미워하나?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도 다윗은 그냥 아멘합니다. 두 번째 나단 선지자 다윗과의 만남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여버려요. 왜냐하면 자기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그 밧세바 동침에서 아이가 임신했는데 그것을 숨기려고 뭐 나름대로 애를 썼지만 그게 안 되니까 그냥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냅니다. 그 후에 어느 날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왕궁으로 찾아와서 이 얘기 저 얘기하다가 왕이여, 내가 재밌는 이야기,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느 큰 부자가 있는데 자기 집에 손님이 왔는데 그 손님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데 자기 옆에는 가난한 집 어린 새끼 양 한 마리가 있는 그 사람의 양을 빼앗아서 그것으로 음식을 대접하더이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노발대발하면서 어떻게 그런 나쁜 놈이 있느냐, 당장 잡아와라. 그때 나단 선지자 바로 당신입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다윗은 아무 얘기하지 않고 그냥 무릎을 꿇고 회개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가 누웠던 그 침상이 썩어지도록 회개 기도를 합니다. 그것이 다윗의 나단과의 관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갓 선지자는 다윗이 왕이 되기 이전에 이 사울에 쫓겨다니면서 이 유대 땅에 더 이상 머물 수가 없으니까 모압 땅으로 도망을 갔어요. 그런데 이 갓 선지자가 모압 땅까지 찾아와서는 당신은 유대 땅으로 들어가십시오. 어떻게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 왜 모압 땅에서 방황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자기 아버지는 모압 땅에 두고 유대 땅으로 돌아옵니다. 유대 땅에 돌아온다는 건 뭡니까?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다윗 말년에 다윗이 왕으로서 이제 자기 나라의 군대가 얼마나 되는지를 계수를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그걸 싫어하셨어요. 왜? 나를 의지하지 않고 군대 힘을 의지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세 개의 징계를 내리신다고 얘기합니다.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셔요. 그 이야기 가운데 나오는 사람이 누구냐? 갓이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그가 왕이기 때문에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선지자들의 책망을 들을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단이나 갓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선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스승은 뭡니까? 불의에 대해서, 잘못된 것에 대해서 책망할 수 있어야 스승이 되어지고요. 제자는 그것을 들을 수 있어야 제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좋은 이야기만 듣고 싶어 합니다. 위로의 이야기만 듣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내게 위로가 되어지면, 내게 정말 기분 좋은 이야기면 우리가 듣고, 그렇지 않으면 자꾸 거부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다윗은 나단과 갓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들을 수 있는 귀가 그에게 열려 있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 대단한 사람이죠. 그러나 그에게도 흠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청하죠. 그 왕을 요청할 때 왜 왕을 요청합니까? 우리에게도 이방 나라처럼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줄 왕이 필요합니다. 그거는 표면적인 이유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었는데 그건 뭐냐면 사무엘 선지자 당신의 아들들이 불량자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지만 당신의 아들들은 좋은 사람이 안 되기 때문에 그를 우리의 지도자를 세울 수 없으니 우리에게 왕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부족한 모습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스승들을 통해서 귀한 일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정말 다양한 스승들이 있습니다. 목회자를 비롯해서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 어떻게 보면 영적 스승들도 있어요. 연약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듣고자 할 때 좋은 스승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스승이 있어도 듣지 않으면 결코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그 부흥 강사 목사님이신데 부흥회를 많이 다니시고 기도원에서도 집회를 종종 하시는 목사님입니다. 근데 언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네 교인 한 분이 기도원에 가서 큰 은혜를 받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제가 이번에 어느 기도원 갔는데 뭐 이렇게 해서 설교를 듣는데 너무너무 은혜가 됐어요. 아, 너무나 좋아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목사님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 설교 내용이 자기가 주일날 그렇게 외쳤던 설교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교회에서 그렇게 외칠 때에는 귀 딱 막아놓고 듣지도 않고 기도원에 올라가갖고는 똑같은 얘기인데 그것도 은혜 받았다고 와서 하니까 섭섭한 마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귀를 막아놓으면 아무리 위대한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줘도 듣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귀가 열려져야, 귀를 열어야 위대한 스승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저를 통해서도 또는 교회 안에 교역자들과 선생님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도 하나님 들려주셔요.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귀를 막아버리면 우리는 들을 수가 없어요. 영적 스승, 좋은 스승을 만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두 사람이 함께 가면 반드시 누가 있다고 합니까? 스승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누구든지 스승이 있거든요. 근데 귀를 막아버리면 우리는 스승을 만날 수가 없게 됩니다. 오늘 저희들이 스승의 주일로 지킵니다. 다윗을 다윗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여러분이 다윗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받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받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주변에 사무엘이 있었고 나단이 있었고 갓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름 모를 많은 선지자들이 다윗 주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좋은 영적 지도자들이 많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조금 어려도, 그분이 좀 어리숙해도 하나님 그분을 통해서 내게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겸손한 마음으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다윗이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목회자가 성도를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하고 성도들이 목회자를 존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고 교사들을 통해서 가르쳐주는 것들 또는 우리 교회 안에 장로님이나 어른들을 통해서 가르쳐주는 것들을 우리가 잘 듣는 귀가 열려질 때 우리 주변에 좋은 영적 스승이 많아지고 다윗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